심리 문제인 사람에게 건강한 심리 습관을 어, 가지게끔 하는 것은 괜찮아요.
자, 심리 문제인 사람은 이미 건강한 습관을 작용하고 있어요. 건강한 습관이 작용하고 있는데 특정한 문제 하나 때문에만 지금 문제 생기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건강한 습관을 가지고서 면역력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습관이 건강하게 작용하고 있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다른 심리에 관련되는 부분이니까 그럴 때는 이제 인지치료법, 행동치료법 관련된 몇 가지를 뚝 던지면요. 운동, 운동 뭡니까? 행동치료법이거든요. 명상의 기본이 뭡니까? 명상이. 명상은 인지행동치료법의 하나예요. 그러면 그걸 해서 나름대로 아, 안정되니까 원래대로 돌아왔네? 그게 심리치료예요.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야기를 할 때 심리 문제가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을 건강한 습관으로만 한 거예요? 아니에요. 이미 건강한 습관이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을 어떤 부분으로 회복을 시켜주면서 다시는 스트레스 상처를 컨트롤할 수 있는 힘. 그게 바로 뭡니까? 스트레스 힐링 습관, 상처 치유 습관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엔 어지간한 거 가지고는 이제 어떤 특정한 심리 문제 이런 것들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때그때 내가 그걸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습관에 관련되는 부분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때는 건강한 습관이 작용하고 있는 상태에서 스트레스와 상처가 발생이 됐을 때 이거를 건강하게 회복하는 그런 걸로 만들어, 그 습관 하나만 더 만들어주면은 그 사람이 마음 문제, 심리 문제, 그 다음 인생 문제에서 스트레스 받고 뭐 하더라도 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스트레스 상처가 현저하게 떨어져요. 현저하게. 그래서 이혼해도 옛날엔 죽을 힘들고 고통스러웠는데 웃으면서 해요. 이혼도 웃으면서 하게 돼요. 하고 나서도 힘들어? 힘든 건 맞아요. 힘들지만 이내 다시 그래서 내가 뭘 해서 함께 살아가고, 왜? 그 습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심리 문제와 마음 문제, 정신 문제는, 인생 문제는 다 다른 영역이에요. 그 점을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